주문. 피고인 문정준을 삼백만 원의 벌금형에 처한다.
보고 싶었어, 민정아. 나 안 보고 싶었어? 안 보고 싶었나? 감사합니다.
어떻게 됐어요? 설마 그 여자분 그냥 죽게 내버려 두신 거 아니죠?
살았어. 몸뚱이에 피만도 왜 살아있는 거야? 정신은 갈기갈기 찢겨서 살아갈 희망도 용기도 없는데.
그러다 저 문정준이 직접 죽인 게 아니.
정신적 살인도 살인이야. 나는 너 같은 놈들 처리하러 지옥에서 온 악마야. 너처럼 역겨운 살인자들을 처리할 뿐이야.
민정이 아직 살아있다고요.
아니, 그 여자의 영혼은 너에게 짓밟힌 그날 밤 이미 죽었어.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...
아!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판사인 내가 결정한다고 말했지. 나 오늘 너무 친절하다. 이제 판결 내릴까? 너 때문에 차민정 죽은 거 인정해?
예, 저 아니었으면 걔가 그렇게 자살을 시도할 리가 없잖아요.
네가 죽을 죄 지은 건 인정하고.
예, 정말 죽을 줄 알았습니다.
그럼 죽어. 파이팅.